옆에 청 선수는 아, 좀 무명인데요. 지금 어, 고수한테 한 수 배우러 나온 것 같습니다. 택견의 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본 경기는 무체급 경기입니다. 그 잘한 사람과 못한 사람이 그 무작위로 선정이 돼서 택견을 겨루는 자, 어, 자리가 되겠습니다. 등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그 홍 선수가 어, 어, 현, 현재 택견 랭킹 일, 이, 위를 지켜서 되는 그 정도로 엄청난 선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일 승 승리를 한 선수는 어, 여기 진행석으로 오셔가지고 상대편 선수의 번호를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동편의 오 번 김영롱 선수 대기해 주십시오. 김영롱 선수. 자, 아주 또 거물이 한 명 나왔는데요. 어, 서, 네. 예, 김정구 선수입니다. 김정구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저 굉장히 저 홍 선수와 라이벌을 이루고 있는 택견계에서 거의 쌍벽을 이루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출전하는 선수들은 복장을 좀 더 확실하게 갖추시고 옷이 풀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
같이 먹을 거야.
동현이 손인 줄 알았지.
예, 두 선수 다 지금 용인대 전, 어, 용인대 졸업을 한 선수들이고요. 지금 어, 홍 선수는 여기 유도 출신의 그 용인대 동아리, 택견 동아리를 출신, 출신입니다.
먹어? 안 먹어? 어.
네, 청 선수는 택견 동양, 동양무예학과 택견 전공한 선수입니다. 그러니까 역대 전적이 거의 비슷비슷한 선수들이고요. 현재 지금 청 선수는 고창에다가 이번에 삼월달에 전수가 낸 지금 관장님입니다.
근육맨. 오, 던져버려, 던져.
상대를 너무 잘 알고 있기에 지금 겨루기, 겨루기가 상당히 진지하면서도 약간 느린 것 같이 보이지만 선도, 서로 속마음에는 어마어마한 계산과 치밀한 계획이 지금 숨어 있는 것이죠.
심판이 스톱해야지 본인이 신발 끄는 모양 안 되는데.
네, 택견의 경기 방식은 상대방의 어, 얼굴을, 부상을 그 발로 어, 밀어차면은 이기게 되고 상대방을 딴지를 걸어서 넘어뜨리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. 큰일 날 뻔했죠. 자, 네, 청이 승인됐습니다. 한 발을 잡아서 넘어뜨려도 네, 승부가 납니다.